간다 간다 박성호가 간다의 박성호입니다. 자, 저는 오늘 강원도 정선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은요 산천의 오리라고 하는 정말 역사와 전통 깊은 오리 전문점입니다. 1997년에 문을 열었어요. 20년 동안 내고향 산천이라는 이름으로 쭉 영업을 해오다가 잠시 문을 닫고 아들이 물려받은 다음에 그 엄마를 주방장으로 모셔서 다시금 이렇게 맛있게 요리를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왔고 지금도 쭉 사랑을 하고 있는데요. 종류는 오리 훈제, 또 오리 양념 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산천의 오리는 배달을 전문적으로 한다고 합니다. 이곳 정선에 오시게 되면요, 뭐 주저할 것 없이 산천의 오리에 배달을 하시면 아주 맛있게 요리해서 바로 배달을 하는, 예, 그래서 배달량이 엄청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단 신선도를 위해서 하루에 딱 20마리만 영업을 또 한다고 합니다. 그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물 맑고 공기 좋은 이 정선에서 오리의 진정한 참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는 남이 사주면 먹고 오리고기는 내 돈 주고 먹어라, 이런 얘기가 있댔습니다. 오늘만 내 돈 주고 산천에 오리 한번 먹으러 간다 간다 해! 자, 이곳 산천에 오리 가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뭐 여러분 가게가 조금 식당 같지 않고 느낌이 좀 색다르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 산천의 오리는요 배달 전문으로 하는 또 그런 곳입니다. 그래도 맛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장님을 한번 모셔보고 얼마나 또 이렇게 맛있길래 20년 동안 잠시 접었던 것을 사람들에게 또 다시금 하게 됐는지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유, 사장님이 참으로 젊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어머님이 20년 정도 하시던 것을 또 이렇게 이제 이어받으셔가지고 하게 됐는데, 뭐 지금 뭐 1에서 100까지라면 어느 정도 지금 전수 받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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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80입니다.
80.
네.
와, 네. 20년 동안 쭉 장사해 오셔가지고 엄청 또 잘 됐단 말이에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80 정도 이제 이어받으셨는데, 뭐 지금도 어머니께서 이제 도와주시긴 하되 또 사장님도 주로 해가지고 하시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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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아, 자, 우리 메뉴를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이게 오리 양념 불고기는요.
네.
저희 산천의 오리에서 메인 메뉴이자 대표 메뉴. 네. 이 고춧가루는 지역 농사를 지으시는, 고추 농사를 지으시는 분께서 태양초, 태양을 오리지널로 받은 그 고추만 저희가 받아서 방앗간에서 고춧가루를 빻고 쓰고 있는 게 지금 이 오리 양념 주물럭이거든요.
네. 네. 예. 네. 이거 대표 메뉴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triple A급 고춧가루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훈제오리.
예, 요거는
예, 훈제오리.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제 배달 전문점이지 않습니까?
예,
요렇게 생으로 배달 가는 건지 아니면 요리를 해서 가는 건지.
조리도 해서 배달로 가고요.
네.
비조리로도 배달이 갑니다.
그렇군요.
예, 맞아요.
왜냐면 펜션 같은 게 있으니까. 그래서 아, 직접 비조리를 갖다 주십시오.
예, 맞아요.
조리를 갖다 주십시오. 아, 좋습니다.
이제 예, 요거부터
요거부터 먼저 먹어볼까요? 네. 와, 소리가 와, 기가 막힙니다. 아니, 보니까 제가 저기 써 있는 거 보니까 하루에 20마리만 한다는 게 맞습니까?
예, 네, 맞습니다. 신선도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오리고기 신선도.
특히나 오리고기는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한 일주일, 그러니까 신선도를 잘 체크하지 않으면 그 냄새가, 잡내가 바로 티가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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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티가, 아, 뜨거.
그렇기 때문에 예, 예, 바로 신선도를 체크를 하고 유지를 하기 위해서 20마리씩만 판매합니다.
정직한 고기구나. 네. 아, 여기 있는 뭐 무말랭이, 저 무채, 직접 다.
예, 예. 직접 저희 <laughs> 어머니랑 저랑 같이 썰고 합니다.
엄마가, 와, 네.
예.
훈제. 너무 부드럽다.
오,
맛있다. 펜션이라든가 노숙기장에 가족 단위로 많이 놀러 오잖아요.
네. 많이 와요.
그죠?
네.
어른들은 당연히 요거 양념, 애기들은 훈제.
양념, 훈제.
아, 요 코스로 가줘야 됩니다.
예.
예. 훈제가 돼서 그런지, 아니요. 하루에 20마리라고 했어요.
예.
요거 20, 요거 20.
예.
아, 그럴까요?
예, 그렇게요.
진짜 내가 볼 때는 이거는 어린이들, 그 다음에 뭐 매운 걸 잘 못 드시는 분, 이렇게 또 머스타드 소스 딱 찍어가지고 먹으면,
예. 기가 막힙니다.
껍질 부분은 껍질대로 쫄깃쫄깃하고 살코기는 살코기대로 담백하고.
예.
아, 요게 조금 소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요거는 이제
뭐예요?
저희 어머님이 직접 또 담그신 된장.
된장. 아, 이건 맞아요.
예.
여러분, 이런 색깔 싸제 없습니다.
맞아요.
무조건 수제입니다. 한번 맛보겠습니다. 그냥. 매운데 이 된장이 그 맛을 잡아주네. 아, 맛있어요. 산천에 오리의 자랑, 산천 오리의 희망.
자랑, 희망.
양념 오리불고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념 오리는 또 새 철판을 또 바꿔왔습니다. 아, 뭐 이렇게 뭐 먹는 방법이 있을까요?
비조리로 시키신 분들한테는 요거를 저희가 드리거든요.
네네. 아, 예.
근데 얘는 주의할 게 양념은 강불로 하면은, 가스레인지로도 강불로 하면은 바로 타요.
네. 아, 양념이니까.
네, 양념이라서. 그래서
그러면 달궈 놓고 불을 좀 줄이고.
네, 약불로.
아, 이거 진짜 중요한 팁이네.
예.
예, 오케이. 야,
그래서
소리. 와, 와.
보통 이제 이렇게 철판을 캠핑 가서 사용하지 않을 거고 이제 사람들이 아마 뭐 후라이팬이나 이런 걸로 아마 고기를 구울 거란 말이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펜션이라든가 이런 데서는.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 QR코드가 있어요.
네. 네.
여기 QR코드가 들어가면 저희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조리 비법을 영상으로 저희가 이걸 직접 찍어가지고 이렇게 하기도 했거든요.
네. 아. 네. 네.
예, 이 양념이 그 이제 시중에서 판 양념은 아니고 저희 이제 어머님이 그 예전에 고기 장사를 할 때부터 계속 쭉 해오던 그 레시피거든요.
네. 네네. 예. 예. 비법 양념.
예, 비법 양념.
와, 이 뭔가 좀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예.
야, 이 비주얼. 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게 왜 예전에 먹었던 분이 이 맛을 다시 찾는지 알 것 같습니다. 오리 맛도 오리 맛이고요. 약간 뭔가 약초 같은 맛이 살짝 향긋한 맛. 그렇게 자극적이지도 않고 적당히 간도 잘 배있고. 아, 된장.
된장 넣어주시고
아,
기가 막힙니다.
난 진짜 어머님한테 이거 양념 비법을 한번 묻고 싶어요.
이게 이 양념이 이렇게 방금 아까 약간 약초 약간 비슷한 맛 같다고 하셨던 게,
네. 네. 그러니까 약초인지 뭔지 하여튼 뭐 그게 있어. 그냥 이거는 고추장, 고춧가루가 아니야.
예, 그 고춧가루가 오리지널 태양초를 받은 그게서 나온 거예요.
네, 뭐예요? 네.
그 고춧가루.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맛이 나는 거예요.
예,
일반 양념에서 나올 수 없는 그 맛이 하나가 있어요.
예, 네,
아, 그게 태양초라니 놀랄 노자입니다.
네, 예,
네. 그럼 밥을 한번 볶아주시죠.
예,
네. 요게 이제 오리에서 나오는 그 오리지널 기름으로 이제 볶은 거지 않습니까?
예, 예,
아, 이 여러분, 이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네,
예, 요 기름은 몸에 좋은 겁니다.
예.
아, 이 뭐 볶음밥이 어떤 그 양념의 그 백미 아니겠습니까? 항상 그 마무리는 언제나 볶음밥.
볶음밥.
양념과 밥과 고슬고슬 밥과 기름진 어떤 한 톨도 못 죽이시는 그런 맛입니다. 아, 단골분이 손꼽아 목 놓아 기다릴만 하다.
네, 네, 요거 그쵸.
충분히 그 가치가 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영업시간이 어떻게 됩니까?
저희가 영업시간은 이제
아, 맞아. 영업시간 자체가 배달이니까.
네, 배달이라서
그럼 24시간이에요? 그거 아니잖아. 다 해야 되잖아.
네, 밤 12시까지만 저희가 네, 밤 12시까지만 하고 시작은 이제 평일은 이제 오후 4시부터 시작입니다.
아, 12시까지? 시작은? 한 10시? 4시부터?
예. 근데 평일은 이제 월, 화, 수, 목은 별로 없어요.
왜 좀 일찍 왜 안 하셔?
여기는 관광이 별로 안 와요.
아,
근데 금, 토, 일은 관광 많이 오니까 오전 10시부터 밤 12시까지.
오, 좋습니다.
네. 엊그저께 스마트 스토어도 이제 저희가 상세 페이지 해가지고 올려놨거든요. 택배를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래서 바로 저희가 택배를 해드려요. 이제 네, 배송해드립니다.
아, 대단하네요.
네.
자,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 한마디.
옛날에 내고향 산천을 이제 산천의 오리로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 20년 전통 오리고기집 24년 12월에 다시 오픈을 했습니다.
네.
지금은 홀 안 하고 배달 포장으로 하고 있지만 스마트 스토어로도 구매 가능할 수 있게 저희가 다 세팅을 해놨으니 이 영상을 보시고 드시고 싶었던 분들께서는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속하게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머님의 대를 이어서 아드님께서 열심히 또 배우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자, 강원도 정선의 20년 전통의 오리 양념 불고기 최고의 맛집입니다. 여러분 언제든지 한번 오셔가지고 사장님의 정성과 내공과 노하우가 담긴 훈제 양념 불고기 맛 보시기 바랍니다. 간다 간다 박성호 간다. 오늘은 오리의 세계로 간다 간다. 해!